완전 분리불안이셔.
엄마가 애야 분리불안이게.
분리불안이 애만 있는 줄 알아? 분리불안 애가 그대로 자라면 분리불안 어른 되는 거지.
오버하지 마. 우리 꼬물이 잘 있나 들어봐야지.
응? 아, 하지 마! 아, 간지러워.
가만히 좀 있어봐. 좀만 참아봐. 가만히 있어.
아버님 오셨나 보다. 다녀오셨어요?
응, 그래.
다녀오셨어요?
응. 니들도 내일 할아버지한테 가봐야지.
그럼요, 아버님. 내일 가볼게요.
할아버지는 좀 어떠세요?
말씀도 못하시고 움직이지도 못하시는데 치료받으면 차차 회복될 거야.
다행이에요. 저희 할머니는 여행 가셨다 쓰러지시는 바람에 왼쪽 다리랑 왼쪽 팔 불편하게 되셨거든요.
아, 그래서 그 할아버지께서 업고 다니셨구나.
네.
그래, 그만 들어가 쉬어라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응.
아니, 저것들이 어른들 앞에서
왜 그래? 보기 좋은데. 아이고, 좋을 때다. 아이고. 아이고, 세영이 볼수록 귀여워. 우리 재민이한테는 과분해.
뭐예요?
아, 똑똑하지, 이쁘지, 싹싹하지, 귀엽지.
아우, 정신 차려요. 저게 얼마나 왕여운데.
미련 곰탱이보단 100번 낫지 뭘 그래요.
나보고 미련 곰탱이라고요?
<laughs> 아, 그럼 당신이 뭐 여운 줄 아셨습니까? 아유.
이가 진짜. 왜 그래요 또?
나 좀 잠깐 나갔다 올게.
아니, 어딜 가려고요?
여보, 가게 마감 좀 부탁해.
예, 알았어요. 이것들이 벌써 자는 거야? 어휴, 이것들을 그냥.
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니들이 자는지 궁금해서.
그게 왜 궁금하세요?
그러게?
아무리 아들이지만 신혼방 엿보시는 건 너무하세요.
엿보긴 누가 엿봐, 얘는? 너 지금 커피 마시는 거니?
이거 꿀차인데요.
꿀차? 맛있게 먹어라.
이게 다 분리불안 때문이라고.
아, 우리 엄마 진짜 깬다.